팔월 팔일 월요일 서밋타임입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신약 이백칠 쪽에 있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현장 이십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작과 세계 렘넌트 대회가 끝난 오늘의 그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그때 받은 원단 메시지와 세계 렘넌트 대회의 메시지, 그리고 그 중간 과정 속에 있는 강단의 메시지 속에서 무엇을 발견하셨습니까? 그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시간표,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한 오늘과 한 주간과 한 달의 그 시간표 속, 그 속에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이십사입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매주간의 강단의 말씀, 그리고 매일의 오늘의 말씀, 그 말씀이 내 속에, 나의 인생 속에 편집이 되어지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듣는 것도 중요하고 읽는 것도 중요하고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읽고 보고 듣는 그 말씀이 내 인생 속에서 얼마만큼 편집이 되어지느냐, 그것이 결국에 교회 이십사, 현장의 이십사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신 세계 렘넌트 대회 메시지에서 연결되듯이 나를 보좌화하는 것입니다. 현장을 보좌화하고 세계를 보좌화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보좌화하는 그 축복이 오늘 매일매일마다 이십사 되어지는 축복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 보좌의 축복과 구원의 축복을 날마다, 사건마다, 일마다, 만남마다 누렸던 응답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에 일곱 번 재앙이 왔지만 오히려 자신을 보좌화하고 현장과 세계를 살리는 그 속에 있었습니다.
우리도 오늘이 바로 그 시간이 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 그것은 최고의 응답입니다. 모든 것 속에 가장 중요한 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보좌화하는 그 시간, 그 행복, 그 감사, 그 누림으로 나를 살리는 축복, 예배의 축복, 나의 삶의 현장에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축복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누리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나를 먼저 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그 이유를 언약으로 붙잡고 그것이 정말 필요한 이유, 사명을 가지고 나에게만 주신 그 현장에 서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제자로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열두 가지 문제에 사로잡힌 그 현장 속에 혼자라도 상관없는 것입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상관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나를 살리는 달란트요 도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것 이기셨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 비밀을 누리는 자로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은 자입니다. 순례자입니다. 정복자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모든 것들이 남은 자의 그 길을 가는 것이고 정복자의 그 길, 순례자의 그 길, 만남, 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현장 이십사의 축복, 미래를 디자인하는 그 축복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명한 응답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의 업에 칠십 제자운동이 일어납니다. 그 미래에 살릴 문들이 열려지고 발견되어집니다. 나의 그 업이 이삼칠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삼칠 나라 이전에 나의 한 나라, 나의 전도, 내 업이 전도와 연결이 되어지고 현장을 살리는 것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내게 주신 그 직분이 칠십 지역 운동을 일으키는 응답과 연결이 되어집니다. 목회자는 강단과 예배 중심입니다. 중직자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현장에서 한 사람의 제자 찾는 것입니다. 렘넌트와 부교역자는 미래의 중심입니다.
오직 한 가지 강단을 통하여서 그리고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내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그 중요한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결론은 세 가지 기도를 마음에 담으시기 바랍니다. 보좌의 그 능력을 내 안에 받아들이는 그 시간입니다. 내가 있는 지금 그곳에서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것입니다. 모든 것, 모든 사람, 모든 일들을 감사하고 축복하는 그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현장 이십사의 축복이 누려지는 중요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일 속에 있든지 그 모든 것들이 나를 보좌화하는 시간, 현장과 세계를 보좌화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내게 이미 주신 것들을 누리고 전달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